어디 갔다 오다 이제. 자, 따라해. 옆에 친구한테 최고십니다 해봐. 시작. 최고십니다. 어, 애, 손자가 공부에 백 점 맞았어 할머니랑. 우리 손자 최고다 이러면 막 좋아가지고 할머니가 최고다 이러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 써놨잖아요. 매월 천 명의 치매 환자를 여기 써놨죠? 자, 매월 천 명의 치매 환자를 진찰하면서 내가 내린 결론은 엄지손가락을 자극하면 뇌는 젊어지기 시작한다. 금방 젊어진대요. 어. 그래서 엄지손가락을 어, 잘 쓰면은 어? 자, 치매를 예방하고 건강 수명이 길어지고 기억력이 기력이 좋아지고 의욕이 힘이, 힘이 생기고 분노, 화가 안 나고 초조함, 불안하고 초조하고 가슴이 울렁거리는 게 없어지고 어, 그리고 수면 잘 잔다, 이 말, 잘 잔다. 그리고 냉증에서, 이건 냉증은 여자분들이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빨간 거 하나 있고
어, 요거 요거 되게 중요해. 그래서 이 손을 많이 쓰면 그런 게 해소된다. 그 다음에 일상생활에 운동기능, 혈압이 안정되니까 온몸이 건강해진다. 그만. 자, 이제 저기 전쟁하는 러시아로 가요. 러시아. 자, 러시아 떡박스 준비하면 뭐라고 그럴까? 몰라? 자, 자, 러시아 떡박스 준비하면 떡식기 합니다. 자, 러시아 떡박스 준비! 아니, 새끼가 아니고 떡새끼가 아니고 떡식기, 식기.
야야야.
자, 따라해봐요. 식기. 식기도 아니고 식기. 어, 강하게. 자, 자, 러시아 떡박스 준비하면 떡식기 합니다. 자, 러시아 떡박스 준비! 어느 식기, 어느 식기, 짝, 짝. 저놈의 식기, 저놈의 식기, 짝, 짝. 자, 시작.
야말 야말.
아니, 조무리가 아니고.
이건 뭔가 봐.
자, 어느 식기, 어느 식기, 짝, 짝. 조무리 식기, 저놈 식기, 짝, 짝. 자, 준비, 시작. 어느 식기, 어느 식기, 짝, 짝. 아이, 새끼가 아니라니까, 자꾸 참.
그만해 이제.
자, 마지막, 마지막, 자, 마지막. 자, 러시아 떡박스는 떡식기 합니다. 자, 러시아 떡박스 준비! 어이, 자, 어놈의 식기, 어놈의 식기, 짝, 짝, 시작! 어놈의 식기, 어놈의 식기, 짝, 짝. 저놈의 식기, 저놈의 식기, 짝, 짝. 어놈의 식기, 짝. 떡식기!
아이고 가시나.
자, 이제 갑니다. 자, 울고 넘는 박달재 노래 나오면은, 노래 나오면은, 자, 이제 손가락을 많이 쓰라고 그랬으니까 오늘은 손가락 박수 합니다. 손가락 박수. 자, 요렇게 해서 손 열고, 자, 이 엄지가 없으면 이 손가락을 잡지를 못하지요. 그렇잖아.
요게 없으면 야구 야구 못 잡죠. 야구 야구도 못 잡고 야구도 못 잡아. 근데 엄지는 다 잡아, 다 잡아요. 요거 신기해요. 자기 손이니까 모르고 살았는데 어제 저게 저 아, 성주 꼴짝에 어르신들인데 가봤는데 엄마가 이 팔이 여기만 딱 양쪽에 요렇게만 있어. 요렇게만. 근데 중요한 것은 있잖아요. 중요한 것은 정말 깜짝 놀랐어. 다 손발 다 있는 사람은 아파가지고 인상을 쓰고 막 이래가 하나도 안 움직이려고 하는데 이 팔이 손이 없는 엄마는 이게 막 손 두 개로 막 신이 나가지고 웃고 막 나를 따라 다 해. 아이고 재밌다 좋다 이러면 손 있는 사람은 전부 다 이러고 이게 문제야 이게. 따라해봐야 따라해봐. 나는 나는 손발이 다 있고 귓구녕 콧구녕 눈구녕 다 있는데 아파도 좋다. 있으니까 행복하다.
아이, 기분 좋다. 기분 좋아요.
그만하라며 또.
기분 좋아요.
자, 자, 자 이제 따라하세요. 자, 검지 박수 검지. 자, 자, 엄지 검지 네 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중지 둘, 셋, 넷. 박수 둘, 셋, 넷. 약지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애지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잘 봐봐, 잘 봐봐. 요게 잘 되는 분도 있고 안 되는 분도 있는 거야. 안 되는 분은 뇌세포가 힘이 없어서 그래. 그래서 자꾸 해야 돼. 자꾸 하면은 나중에 옆에 있는 게 도와줘서 잘 돼요. 자, 이제 갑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박수. 둘, 셋, 넷. 중지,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약지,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약지, 소지, 약지, 둘, 하나, 둘, 셋, 넷. 검지, 둘, 헤이. 중지, 둘, 헤이, 헤이. 약지, 둘, 헤이. 소지, 둘, 하나, 둘. 검지, 자, 중지, 자, 약지, 자, 소지, 자, 검지, 중지, 약지, 소지, 하나, 둘, 셋, 넷, 하, 하, 호, 호, 크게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하, 하, 호, 호. 셋, 셋, 넷, 둘, 하나, 둘, 셋, 넷, 검지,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한 명 빨았어. 하나, 둘, 셋, 넷, 박수, 둘, 셋, 넷, 애지, 둘, 셋, 넷, 박수, 둘, 셋, 넷, 검지, 둘, 자, 자, 중지, 둘, 자, 자, 약지, 둘, 하나, 둘, 소지, 둘, 하나, 둘, 검지, 자, 중지, 자, 약지, 자, 소지, 자, 검지, 중지, 약지, 소지, 하나, 둘, 셋, 넷, 헤이, 하하, 호, 호, 호호, 하하, 하하, 호, 호. 네, 잘하셨어요. 오늘 호호하하. 어, 자, 가슴에 손 대고 나는 따라하세요. 나는 나는 정말 행복합니다. 자, 왜? 잘 웃으니까. 안 웃는 사람은 안 행복해. <laughs> 안 웃는 사람은 안 행복해. 어, 좋아요. 자, 따라하세요. 자, 손 이렇게 대고. 자, 붙이고 열 손가락을 붙이면 온몸의 기가 기가 혓바닥으로 와서 혀끝으로 와서 머리로 올라간대요. 그러니까 이렇게 붙이고 항상 이렇게 기도하는 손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은 전신에 기가 요리 모여서 머리로 올라간다 그래. 그러니까 자, 따라 말을 해야 돼요. 자, 웃고 살고 운동하면 건강 수명 늘어난다. 웃고 살고 운동하면 건강 수명 늘어난다. 자, 박수 치면서 웃고 살고 운동하면 건강 수명 늘어난다. 야! 자, 합니다. 자,.